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 쉬운 무기 백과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자, 왜 중요하냐? 바로 북한이 사용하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전투기입니다. 자, 북한 차기 주력 전투기의 충격적 실체, 러시아의 MIG-29 SMT 전투기 알려드리겠는데요. MIG-29 아주 뭐 몇 년 전에 우리 알기 쉬운 무기백과에서 했는데 아니에요. 그건 그냥 MIG-29고 이건 MIG-29 SMT, MIG-29 중에서 제일 개량이 많이 된 그런 버전이죠. 이게 이제 북한에 간다는 건데, 야, 개량이 많이 됐으면 이거 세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겠죠. 자, 어떤 전투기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정은이가 러시아를 방문했었습니다. 23년 9월에. 그래서 콤소몰스크 나아무레 극동지역에 있는 곳이죠. 수호이 공장에 방문해서 이렇게 Su-57도 둘러보고 뒤에 Su-35도 있습니다. 만들고 있는 거. 자, 그래서 야, 북한이 Su-57 또는 Su-35 도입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2023년 11월 1일 날 국정원이 국회 정보위에 보고한 내용인데요. 북한은 러시아로부터 전투기, 여객기 등 항공기를 들여오기 위해 러시아에서 비행정비 위탁교육을 받을 대상자를 선발하고 있다. 김정은은 지난 9월 방러 당시 최신 전투기 공장을 방문한 바 있다. 바로 이렇게 콤소몰스크 나무레의 수호이 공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진짜로 와, 하나라고 생각됐던 게 평양 인근에 있는 순천기지 그리고 북창기지 등의 활주로가 총 길이가 2500m인데 이걸 각각 다 300m씩 늘렸어요. 2800m 활주로로 업그레이드를 한 겁니다. 그 말은 더 활주 길이가 긴 항공기를 띄우겠다. 활주 길이가 길다는 것은 전투기가 더 크다, 항공기가 더 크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이 순천기지 같은 경우에 이렇게 taxiing line을 새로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지하 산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산에 지하 격납고를 뚫어서 저기에서 나오겠다. 이제 폭격 할 수 있으니까. 저런 taxiing line까지 새로 만들고, 자, 이런 것으로 봐서 야, 이거 대형 전투기 들어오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지금 평양에서 이렇게 일류신 76 수송기를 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레이더를 갖다 붙여서 러시아의 A-50U 메인스테이 조기 경보기처럼 조기 경보기로 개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A-50U 정도 되는 조기 경보기하고 실제로 효율적인 전투를 하려면 Su-35, Su-57 같은 이런 네트워크 전투를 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의 항공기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와, 이거 큰일 났다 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뭐 궁극적으로는 거기 갈 수 있는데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그게 아니더라 라는 거예요.
자, 러시아는 북한이 기대하던 4.5세대 대신 이걸 준다고 라는 건데 바로 이 비행기입니다. 사무엘 파파로 미국의 인도태평양 사령관이 24년 12월 7일 날 발표한 인터뷰한 내용인데요. 북한과 러시아가 Su-27과 MIG-29 전투기 거래에 합의했다 했다라고 단정적으로 이야기하죠. 이들은 신형 5세대 전투기는 아니지만 여전히 가공할 위력을 가지고 있는 기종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Su-27, MIG-29 전투기 거래에 합의했다 라고 미국의 현직 인도 태평양 사령관이 밝혔고, 이 사무엘 파파로 장군은 이 대장이죠. 공군 대장인데 그 영관 또 위관 시절에 F-14 톰캣 전투기, 그리고 톰캣 퇴역하고 나서 F-18 호넷 전투기 주기종으로 몰았던 파일럿 출신이에요. 그리고 이제 공군으로 파견 가서 F-15 이글 전투기의 조종 라이센스도 가지고 있는 전투기 분야의 아주 전문가예요. 자, 그런 사람이 이야기했으니까 야, 이게 진짜인데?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러시아가 Su-27, MIG-29 중에서 어떤 걸 줄 수 있는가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전투기들이 지금 면면이 이렇습니다. Su-27은 4세대죠. 보유량이 350대. 자, Su-27이라고 해서 다 쓸만한 건 아니고 그 중에서 쓸만한 거는 Su-27 SM 47대, 그리고 Su-27 SM3 24대, 요게 요 정도가 제법 쓸만한 수준으로 개량이 된 거고, 그리고는 이 Su-27은 단종됐어요. 그리고 이제 Su-30, 예, 요즘 주력으로 나오고 있죠. 4세대에서 4.5세대인데 116대를 가지고 있고, Su-30 SM 90대, 그리고 Su-30 SM2 26대 지금 생산 중에 있어요. 우크라이나 전장에서도 많이 등장하죠. 이런 건 안 줍니다. Su-34, 요거 4세대 전투기인데 전폭기죠. 폭격을 주로 하니까 163대가 있는데 요거 이제 이것도 안 줍니다. 아예 이거 대상 자체가 안 되고, Su-35 지금 이제 주력으로 쓰고 있는 제공기죠. 130대 4.5세대 플러스 플러스급 생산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MIG-29가 4세대인데 290대 있다라고 하지만 이 중에서 절대 다수는 전부 치장, 말이 치장이지 그냥 방치, 쓰지도 못해요. 그리고 그렇게 치장하고 있는 것들은 전부 북한이 가지고 있는 정도 수준, 그러니까 냉전이 끝나던 무렵에 만든 전투기예요. 그러니까 북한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전투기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그걸 지금 30년, 40년 지나서 그걸 좋다고 뭐 받을 리는 없죠. 그러면 그 중에서 쓸만한 건 뭐냐? MIG-29 SMT 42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MIG 29의 4.5세대 개량 버전이죠. MiG 35가 있는데 요거 6대밖에 없으니까 이건 뭐 운용 효율성 측면에서 안 맞아요.
그리고 MIG-29UB가 있는데 요거 70대, 이 UB는 복좌형입니다. 2인승. 요거 이제 훈련기예요. 레이더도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대상이 안 되죠. 그래서 MIG-29 SMT 요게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는 거고, 미그 31은 미그 25의 개량형이죠. 고고도 요격기 이것도 아니죠. 예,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결국 조사를 해봤더니 북한에 갈 만한 전투기는 MIG-29 SMT더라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SMT 이거 뭔가 좀 M자가 붙었으니까 현대화 계수? 그런 건데 뭐 좀 좋아 보이는데? 라고 생각되죠. 그런데 MIG-29 SMT가 이러고 있는 겁니다. 2021년 촬영된 트베리주 소재의 514 항공기 수리 공장에 방치되어 있어요. 수리하려고 가져갔다가 아유 뭐 그냥 싫다 그냥 놔둬라. 그러고는 이렇게 그냥 방치되고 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MIG-29 SMT가 왜 이렇게 됐냐? 이걸 또 조사를 해봤습니다. 자, MIG-29 SMT는 방치됐다가 다시 재활용했다가 반품했다가 또 재활용했다가 그리고 다시 방치 악순환을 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 다시 이제 북한으로 가면 또 재활용이라는 화살표가 하나 더 붙겠죠. 자, 이게 무슨 상황이냐 하면은, 자, 이 MIG-29 SMT의 역사를 보면 일단 냉전 끝나던 무렵에 MIG-29, 미그사에서는 MIG-29, 그리고 수호이사에서는 Su-57 대형 전투기죠. 여기는 중형 전투기. 그래서 미국의 F-15 그리고 F-16처럼 high-low mix 개념으로 소련도 그렇게 하려고 했었어요. 그러다가 망한 겁니다. 그런데 망하고 나서 수호이는 그 Su-27을 가지고 완전히 개량도 하고 해서 전 세계적으로 빅 히트를 했고, 미그 29는 완전히 그냥 망해버렸어요. 시장성에서. 그러고 있다가 2000년대 들어와서 알제리라는 나라, 북아프리카에 있는 나라죠. 친러 국가고 옆에 있는 모로코하고는 경쟁관계에 있는 국가죠. 모로코는 친서방 국가. 그래서 알제리의 수출 계약을 드디어 체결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알제리에 우리가 잘 만들어줄게, 끝내주게 현대화 개량해줄게, 신형으로 만들어줄게 하고는 MIG-29 SMT라는 것을 알제리에 수출했는데 65대를 계약을 했어요. 그리고 따로 이제 MIG-29 훈련을 해야 되니까 이 2인승 MIG-29 UBT 12대 요건 별도로 하고, 일단 MIG-29 SMT 65대를 계약을 하고 만든 겁니다. 자, 그리고 알제리에 납품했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 생겼냐? 알제리의 뒤통수를 쳐버린 거예요. 그런데 알제리가 그걸 알게 됐어요. 어떻게 알게 됐냐 보겠습니다. 2008년 2월 25일 플라이트 글로벌 등 언론 보도 종합인데요. 알제리가 러시아로부터 도입한 MIG-29 SMT 15대와 MIG-29 UBT 12대 등 구매 기체 전량을 반품하기로 결정했다. 알제리는 해당 기체들이 신품인 것으로 알고 계약했으나 초도분 인수 후 1991년 제작 기체들이 재활용된 사실을 확인하고 러시아 측에 항의하며 계약을 파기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자기네들하고 친분이 아주 두터운 알제리의 뒤통수를 거나하게 쳐버린 겁니다. 어떻게 쳤냐? 새 거 만들어준다고 해놓고 냉전 끝나기 직전에 만들었다가 냉전이 끝나가지고 1990년대에는 러시아는 완전히 그냥 밥도 못 먹는 나라였죠. 우리나라 팔도 컵라면, 거기에서 그 팔도 컵라면의 플라스틱 용기, 이게 생활의 보탬이 된다라고 싶어서 이제 그릇이 되니까 그게 플라스틱 그릇이죠. 팔도 컵라면이 도시락면이죠. 그게 그 용기 때문에, 플라스틱 용기 때문에 공전의 히트를 기록해서 지금도 러시아의 국민 라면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정도로 어려웠던 시기예요. 그래서 그때는 만들다가 방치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가져간 거하고 똑같은 사양이죠. 그런데 수출 계약을 하니까 그 만들어 놓고 러시아 공군은 운용하지 않고 버려놓은 그 기체를 살짝 가져와서 그걸 개량을 해서 이게 등짝을 불룩하게 만들고 여기다가 기름통도 집어넣고 항속거리도 더 늘리고 뭐 이렇게 개량을 한 겁니다. 그런데 알제리가 납품받아 보니까 뭐야, 부품들 좀 더 보니까 1991년산이잖아. 아니 우리한테 새거 만들어준다고 해놓고 15년, 이제 이때는 2008년이니까 15년도 더 된 이 전투기 방치해놓은 거에다가 껍데기 케이스가리 해가지고 신형이라고 하고 우리에게 팔았어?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친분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하고는 전량 반품해버린 겁니다. 돌아왔어요. 러시아 입장에서는 야 이거 어떡하냐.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운영해야지. 왜냐, 알제리 주려고 만든 이 MIG-29 SMT가 일단 15대 납품했지만 만들던 게 다 만들어 가던 게 있어서 42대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야 16항공연대 쿠르스크에 있습니다. 지금 뭐 북한군하고 한참 전투하고 있는 바로 그 지역이죠. 쿠르스크에 있는 16항공연대 니들이 이거 운영해라 해가지고 2010년부터 운영을 한 겁니다. 그런데 쿠르스크에 있는 16항공연대도 다른 이 비행단은 전부 다 Su-30, Su-34, Su-35 이런 거 하는데 자기들만 전군에서 유일하게 미그 29를 쓰니까 열받죠. 우리 못 쓰겠다 해가지고 2010년에서 2019년까지 잠깐 운영하고 전부 다 퇴역시키고 Su-30 SM으로 갈아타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 항공군에는 이 MIG-29를 쓰는 비행단이 없는 겁니다. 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지금 가지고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북한이 받게 될 이 MIG-29 SMT 어떤 성능일까? 일단 최대 이륙 중량이 기존에 북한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기본형보다 조금 늘었어요. 그 기본형은 19톤의 최대 이륙 중량인데 여기는 25톤의 최대 이륙 중량. 그리고 엔진의 내구도가 좀 올라가서 뭐 한 500시간 정도 더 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전 반경이 조금 더 늘었어요. 500km의 작전 반경, 공대공 무장일 때. 그리고 레이더가 좀 좋은 거로 바뀌었어요. 죽-ME 레이더, 러시아의 주장으로는 120km를 탐지할 수 있고 80km 상태에서 추적해서 6개의 적과 동시 교전할 수 있다라고 선전하는데 뻥에 좀 가깝다고 봐야죠. 그리고 여기 볼록한 거 있죠. 기수에. 여기 이제 IRST 적외선 탐지 장비인데 요거 맥시멈 한 30km 본다고 합니다. 이런 탐지 장비가 있고 무장으로는 R-77 아더죠. 러시아판 암람이라고 하는 이 Fire and Forget이 되는 아더 미사일 쓸 수 있어요. 80km. 그리고 북한이 사용하는 기본형 MiG-29에는 이 알라모, 이 미국으로 치면 스패로죠. 반능동 유도 미사일. 러시아판 스패로라고 할 수 있는 이 알라모. 북한은 40km짜리 쓰는데 알라모 이제 신형이에요. 80km짜리. 그리고 이제 30km 날아가는 열추적 미사일 아처. 이렇게를 쓰는데, 자, 그러면서 80km짜리 아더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 공군으로 치면 F-15K, 그리고 지금 개량한 F-16, KF-16이죠. V 사양으로 개량했으니까 여기에는 상대도 안 되고, 그런데 이 피스브릿지 사양의 F-16 있죠. 그게 이제 지금 한 120km 정도 보는 레이더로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거기하고는 한번 호각지세로 싸워볼 수 있다. 카탈로그 상으로는. 그리고 FA-50 정도는 쉽게 이길 수 있다 라는 정도의 성능이니까, 야, 우리 피스브릿지 사업에서 들어온 90년대 들어온 F-16 그건 좀 위험하다. 그리고 FA-50은 상대가 안 된다 라는 냉정한 평가를 내릴 수가 있으니까 좀 뭐 북한 입장에서는 약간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걸 왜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 안 하고 북한 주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16항공연대가 유일했는데 그 부대가 기종전에서 안 쓰는 거예요. 아무도 쓰는 부대가 없으니까 그냥 방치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야, 니들 주제에 무슨 수호야, 이거나 갖다 써 라고 하고 지금 이 MiG-29 SMT를 북한에 준다라는 건데, 뭐 이게 그냥 끝은 아니겠죠. 이게 끝이면 그렇게 활주로를 300m 늘리고 뭐 그럴 필요는 없겠죠. 아마 이 과도기적으로 이걸 주고 지금 러시아가 전쟁 중에 있으니까 Su-30이나 Su-35 같은 거 지금 만들어서 자기네들 쓰기도 바쁜데 북한 줄 게 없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란 그리고 인도에 Su-30, Su-35 같은 뭐 이런 비행기들을 생산할 수 있는 공장 확장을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해외로. 그렇게 돼서 러시아의 생산 부하가 좀 떨어지면 그때 Su-30이나 35를 주겠다라는 게 아닐까라고 판단하고, 일단 당분간은 이 MiG-29 SMT가 가는데 우리 피스브릿지 사업에서 들어온 F-16 요거 조금 걱정해야 되겠다. FA-50은 이 MiG-29 SMT 만나면 안 되겠다. 나머지는 KF-16, F-15K, F-35는 그냥 보이는 족족 발라버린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